한 낯선 신사가 상자를 들고 남자의 집을 방문했다. 상자에는 버튼이 하나 붙어 있을 뿐 다른 건 아무것도 눈에 띄지 않았다. 신사는 온화한 어조로 남자에게 말했다.
버튼을 누르면 어디 있는지 모를 사람이 죽습니다. 대신 버튼을 누르면 100만 달러를 드립니다.
그렇게 말하며 신사는 돈뭉치가 가득 든 다른 상자를 꺼내 보여주었다. 남자는 주저했고 신사는 3일 후 다시 올 테니 그때까지 결론을 내라 말하며 떠나갔다. 고민을 거듭한 남자는 결국 마지막 날 버튼을 눌렀다. 다음 날 신사가 나타나 남자에게 100만 달러를 건네주고 상자를 회수했다. 떠나려는 신사에게 남자가 물었다. 정말로 사람이 죽었습니까?
네, 어젯밤 아주 먼 곳 당신이 모르는 어떤 사람이 죽었습니다.
남자는 양심의 가책을 느꼈지만 눈앞의 현금에 애써 현실을 무시하려 했다. 그러다 문득 든 한 가지 생각. 하나 더 가르쳐줘요.
네, 무엇이지요?
그 상자는 이제 어떻게 되죠? 그러자 신사는 빙그레 미소 지으며 말했다.
당신이 모르는 어딘가 먼 곳에 누군가에게 줄 겁니다.